빠졌네요. 볼입니다. 볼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네요. 쳐냅니다. 안타.
어차피 타자 4명 중에 타자 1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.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.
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. 도루 성공.
타자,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빼앗았는데요.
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. 안타입니다.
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.
번트입니다. 여기서 번트. 포수 잡아서 포수. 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2루. 유격수 재빨리 홈으로. 감독 고심 후에 선동열 선수가 나오는군요.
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, 한국 최고의.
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. 도루 성공.
아, 이 선수 순간적으로 투수의 견제 타이밍을 뺐네요.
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유격수 아웃입니다. 아웃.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네요. 쳐냅니다. 안타.
저 선수의 저 투지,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.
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 노볼. 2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2루수 잡았습니다. 몸쪽 스윙입니다. 스윙. 스트라이크. 절묘한 공입니다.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. 볼. 스윙이 너무 쳤습니다. 3유간 3유간 아웃입니다. 아웃.
볼, 볼입니다. 타자가 잘 참는군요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1루, 2루. 투수를 교체하나요? 타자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아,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. 스윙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3루수 플라이. 아, 경기가 마무리되네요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정민철 위원 수고하셨고요.